안녕하세요. 민쌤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를 위한 학교생활기록부 기재 변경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제 학생부 강의는 처음부터 순서대로 따라오셔야 합니다. 앞에 영상을 보고 오신다는 전제하에 뒤에는 일부 생략되는 배경 설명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체 영상을 차근차근 보시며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2018년 8월에 2019년에 교육부 보도자료를 통해서 일부 항목에 대한 변경이 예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변경사항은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까만색으로 표시된 항목들은 학교 선생님들이 신경 쓸 사항이지 크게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께 큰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아니라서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중점적으로 살펴볼게요. 다시 한번 밝히는 것인데 2019년에 고1이 되는 학생들에게 적용되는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2, 고3 학생들은 별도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먼저 수상 실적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상급 학교에 제공되는 수상 개수가 학기당 1개로 제한된다는 점이죠. 이런 변화가 생기는 이유는 아마도 그동안 학교마다 대회의 종류와 상의 개수가 너무 달랐고 이것이 학교 재량으로 운영되다 보니 학생이 어떤 학교에 다니느냐에 따라서 대회 참가의 기회부터 차이가 생기기 때문인 것 같아요. 부모님들이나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것이 불공정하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죠. 또 같은 학교를 다니면서도 변동이 생길 수 있어요. 작년에 제가 상담한 학생들 중에서도 이런 경우가 꽤 있었는데 예를 들자면 전교 1등에서 5등 정도 하는 고등학생이 있었어요. 학교에서도 이 친구를 약간 스카이 쪽을 목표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셨고 학생부도 보면 선생님들이 꼼꼼하게 신경 써준 게 정말 티가 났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친구가 특이하게 고1 때는 수상 건수가 많았는데 고2 올라가서는 2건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자기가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면서 교장 선생님이 바뀌었는데 갑자기 대회가 확 줄었대요. 이 학교처럼 관리자가 바뀌면서 교육 철학이나 방침에 따라 영향을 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또 일반 학생들이 또 많이 하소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일부 학교들이 내신이 좋은 상위권 아이 몇 명에게만 상을 몰아준다고 불만을 표현한 학생들이 좀 있어요. 물론 이건 사실 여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요인이 개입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따져봐야겠지만 아무튼 대회를 열고 상을 주는 어떤 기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불신이 있지 않나 싶어요.
대회를 운영하는 학교에 따라서 어떻게 운영되느냐, 또 그것이 어떻게 공정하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을 좀 설득하고 납득시키는 어떤 기준이 모호한 경우가 많다 보니까 아마 이렇게 또 그 기재 규정이 이렇게 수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이 부분은 그 다음 영상에 그 수상 실적과 관련된 관리 부분에 대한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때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자율동아리. 자율동아리가 학년당 1개로 제한되고 동아리명과 동아리에 대한 설명이 이제 30자 이내로 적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 학교마다 자율동아리 운영 원칙이 너무 달라서 어떤 학교는 자율동아리를 좀 많이 만들 수 있게 해주고 또 어떤 학교는 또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규정이 이렇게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제가 고1이 된 이제 학부모님이 이제 3월에 갑자기 전화가 오셔서 하시는 하소연이 학교에서 동아리 수를 갑자기 제한을 해서 동아리를 한 개밖에 못하게 만들었다. 학생부 관리에 불리한 거 아니냐 이런 이렇게 불안감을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이번 변경사항 역시 학교별로 각기 다른 운영 상태로 인해서 발생되는 공정성 논란 때문이라고 봅니다. 대처 방법은 마찬가지 동아리 관련 영상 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봉사활동입니다. 봉사활동이 이제 실적만 기재가 되고 특기사항은 기재가 되지 않습니다. 원래 500자 이내로 기재할 수 있었는데 이게 날아가는 거죠. 하지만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란에는 기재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이 부분은 뒤에 관련 있는 부분에서 한 번 더 다루도록 할게요. 그 다음 방과 활동 내용도 미기재로 되어 있죠. 이것도 사실 학교마다 차이가 많았죠. 특히 자사고와 일반고에서 개설되는 방과후 활동의 차이가 큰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이들 전공 적합성과 관련 있는 수업을 다양하게 개설하는 학교가 있는 반면 아예 그냥 교과 수업? 마치 예전에 어떤 교과 보충 수업 같은 그런 의미로 방과후가 진행되는 학교도 있어서 이건 역시 학생부 평가의 공정성 논란의 중요한 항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진로희망사항 항목이 삭제되고 창체 진로활동 특기사항의 기재가 가능한 걸로 변경이 되었는데 사실 예전에 진로희망사항 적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중간에 이거 진로 바뀌면 학생부 평가에 있어서 불리한 거 아니냐고. 그런데 고1에서 고3 가면서 바뀔 수도 있잖아요, 사실.
단지 이게 바뀌면 면접 때 왜 바뀌었는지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서 그때 그 부분에 대한 답변을 잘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아무튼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 학생의 진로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것이고 대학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예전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 부분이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진짜 중요한 거는 진솔하게 자기가 진로를 탐색해 나가는 과정을 학생부에 녹여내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나중에 자기소개서나 면접 때 잘 어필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큰 변화라고 보는데 창의적 체험활동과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란 글자 수가 큰 폭으로 준다는 거예요. 창의적 체험활동은 자동봉진, 그러니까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네 가지 항목을 중심으로 하는 기록인데 앞에서 봉사활동 특기사항 기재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다른 항목 역시 글자 수가 줄어듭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글자 수가 큰 폭으로 줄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입시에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어떻게 대처할지 뒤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소논문 명 미기재. 이 부분은 정규 교육과정으로 연구보고서 작성이 가능한 수업에 한해 소논문명을 제외하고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 기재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정규 과정으로 연구보고서 작성이 가능한 수업이 뭐냐면 바로 화면에 녹색으로 체크된 과목입니다. 아래에 더불어 창체활동 중 소논문 실적 역시 연구주제, 참여 인원, 소요시간이 기재될 수 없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항목은 사실 조금 좀 시끄러운 항목이에요. 왜냐면 이게 발표되고 나서 소논문이라는 표현만 안 쓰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니다, 탐구라는 말이나 이제 보고서 이런 용어도 쓰면 된다 안 된다 이게 되게 시끄러운 거예요. 문제는 2015학년도 개정 교육과정을 공부하는 학생들이잖아요. 지금 고1은. 근데 이 교육과정이 과정중심 평가 그리고 탐구활동 이런 걸 좀 강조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크거든요. 그런데 이제 기록하는데 기재 방법 제약이나 용어 사용 논란이 생겨버린 거죠. 저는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탐구활동은 하세요. 교육과정 특성도 그렇고 그동안 각 대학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탐구활동을 참고했는데 이걸 갑자기 반영을 안 할 수는 없거든요. 탐구활동을 하되 학생부 기록은 논란의 소지가 되는, 그러니까 이렇게 쓰지 마라고 한 규정들을 참고해서 피해서 이제 작성이 되어야 되겠죠. 그 부분은 이제 직접 작성 책임을 갖고 있는 선생님들, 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알아서 하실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좀 말씀드리자면 학생부로 이제 대학을 가려고 하는 친구들은 요걸 조금 좀 감안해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만약에 특기자 전형을 생각하는 학생들 있죠. 이게 특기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교회 대회 수상을 좀 요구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런 학생들은 어차피 그 대회 특성에 따라서 논문을 쓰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보통 이제 특목고 자사고 친구들이 보통 여기에 해당을 하겠죠. 이거는 이제 본인이 가려는 대학이나 전형에 맞게 필요한 친구들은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단 특기자 전형이 아닌 그냥 일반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만 가려는 학생들은 굳이 논문 형식으로 되어 있는 산출물에 크게 신경을 쓸 필요는 이제 없어졌죠. 하지만 탐구 활동을 열심히 하시되 본인의 탐구 활동에 대한 상세한 기록을 남겨두세요. 학생부에 간략하게만 비록 언급이 되더라도 나중에 이 기록들이 자기소개서나 면접 때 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개인 기록 관리는 뒤에 영상에서 또 자세하게 설명드릴 기회가 있습니다. 아무튼 학생부는 선생님들이 관찰자 입장에서 서술을 하실 거예요. 기재 자체는 학교 선생님들의 권한이고 책임이라서 선생님들이 알아서 이렇게 하실 겁니다. 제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나머지 부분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는 뒤에 영상에서 항목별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변경사항 중 이제 적용 항목은 학년별로 이렇게 좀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학년별로 다르게 적용되는지는 이제 화면에 보시는 이런 자료들을 보시면 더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는데, 교육부에서 발간한 자료예요. 인터넷 검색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아래 어떤 자료인지 보이시죠? 그죠? 그리고 저희 하지민교육연구소 블로그나 밴드에서도 퍼가실 수 있습니다. 이런 자료가 좀 보기가 복잡하고 <laughs> 참고하기가 좀 어렵다, 그런 학생들은 학교 담임 선생님이나 진학 담당 선생님들께 찾아가서 여쭤보시면 자세히 알려주실 거예요. 학교 선생님들께 찾아가서 질문하는 것을 좀 두려워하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지 마세요. 보시다시피 학생부에 기재를 하는 사람들은 결국 누군가요? 담임, 동아리 지도교사, 각 과목 담당 선생님들이세요. 이분들이 이 기재에 대한 권한도 있고 의무도 가지고 있어요. 기록에 대한 교육부 원칙이 있지만 세부사항은 이런 선생님들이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학생부 기재를 잘하고 싶은 학생들은 외부의 누군가의 조언을 얻든 얻지 않든 간에 학교 선생님들께 반드시 찾아가서 활동과 기재 기준에 대해서 여쭤보셔야 합니다.
제가 초창기에 이 학생부 강의를 왜 안 하려고 했는지 언급을 드렸을 거예요. 교육부 원칙이 있어도 세부적으로 실제 현장에서 적용되는 부분은 그 학교 특성과 특히 담당 선생님의 의지에 좀 달려 있어요. 제가 본 학생 중에서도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 학교는 1등급에서 심지어 6등급 되는 아이들까지도 학생부 기재에 꽤 신경을 써주는 학교였어요. 아이들이 사실에 어긋나는 내용만 아니면 이제 웬만하면 부탁드리면 좀 써주시기도 하고, 솔직히 그러면 안 되는데 실제 아이의 활동 사실보다 더 부풀려서 써준 경우도 제가 봤어요. 어떻게 봤냐고요? <laughs> 학생부에 무슨 내용이 있어가지고 물어봤어요. 근데 애가 대답을 못 하더라고요. 그럼 너 이거 이 자료를 제출한 걸로 나와 있는데 그 자료를 가져와 보라 했어요. 근데 대다수 자료가 없었고 유일하게 한 개를 찾아냈는데 그 실제 자료의 그러니까 이제 정리해서 제출한 학교의 자료죠. 그 내용과 학생부 내용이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너무 이제 얘가 조사하지도 않은 내용을 조사했다고 이렇게 써준 거죠. 이게 실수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아무튼 그 학교 안에서 각 과목 선생님들이 수행평가 관찰 내용을 참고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한 분이 어떤 학생에게 막 혼을 내는 거예요. 왜냐면 그 학생이 이제 수행평가 관련된 기록을 좀 써달라고 부탁을 드렸었던 거죠. 근데 <laughs> 이 선생님이 누가 수행평가를 학생부에 기록하냐면서 <laughs> 학생한테 막 혼을 내셨던 거예요. 물론 나중에 진학 담당 선생님이 이 학생의 학생부를 보시고 너는 좀 양이 좀 적은 것 같다. 내용을 추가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조언을 하셨고 학생이 찾아가서 그 진학 담당 선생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니까 그때서야 수행평가 내용을 추가를 해주시더래요. 참 그렇죠. 좀 <laughs> 그리고 또 다른 학교에 다니는 학생 얘기를 좀 드릴게요. 이 친구는 이과였는데 그 수학 선생님이 담당하는 학생에게 전원에게 똑같은 내용으로 수학 과목 세특을 적어주신 거예요. 답답하죠? 그죠? <laughs> 물론 이거는 선생님 지도교사의 권한이긴 해요. 그죠? 그리고 이제 아이가 찾아가서 저는 다른 제 개인 기록을 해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고, 또 물론 이런 요구를 하더라도 지도교사가 안 써줄 수도 있겠죠. 문제는 전교생에게 똑같은 내용을 기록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러니까 아직 공정성과 관련된 논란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규정에 어긋나게 지나치게 잘 써주는 것도 문제가 된다면 아이들을 관찰할 노력조차 하지 않고 동일한 기록을 하는 교사에 대한 좀 제재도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 학교 다니는, 그러니까 이 선생님한테 배운 학생은 무슨 죄겠어요? 진짜 이만큼 선생님들의 어떤 기재 원칙, 때로는 교육부의 원칙보다 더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학생부 기재의 공공성, 그러니까 공정성, 더 나아가 대입의 공정성을 위해서 이런 문제점들을 계속 제기하고 학부모, 학생, 기타 교육부 관계자분들이 점차 노력을 해서 좀 공정한 학생부 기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계속 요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노력도 하시고. 물론 시간은 걸리겠지만 <laughs> 아무 세상이 좀 긍정적으로 바뀌려면 원래 시간이 걸립니다. 아무튼 우린 포기하지 말고 좀 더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지도록 문제가 있으면 문제 제기를 하자고요. 아무튼 당장 <laughs> 학생부 기재에 신경 써야 되는 학생들에게 제가 현실적인 조언을 그냥 해드리자면 학교의 여러 선생님들과 잘 지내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한 번씩 조금 답답한 선생님들이 계셔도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자주 찾아가서 궁금한 점들 질문도 하고 진정성 있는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그 노력은 아마 다른 선생님들도 보실 것이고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에 있어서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거나 또 다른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 혹시 또 모르잖아요. 조금 답답했던 그 선생님이 막 감동해가지고 그 학생의 특성을 감안한 구체적인 관찰과 기록을 해 주실지 모르죠. 그렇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드는 학생의 진정성 있는 태도도 저는 능력이라고 생각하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이 수능과 다른 각도로 선발하려는 인재 역시 아마 그런 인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를 다루고 본격적으로 항목별로 어떻게 활동을 해야 되는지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